안녕하세요. 노동의 이름 배움터 노동리 서당 훈장 한유성입니다. 보통 회사에서 채용 공고를 할 때는 실제 근무할 때 적용되는 노동 조건을 명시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채용 공고에 명시된 내용과 실제 노동 조건이 다른 경우가 종종 있고 그로 인해 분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번 사례는 채용 공고상의 노동 조건과 근로계약서상의 노동 조건이 다른 경우의 문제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채용 공고에 적혀있는 노동조건을 믿고 면접 후 입사했습니다. 입사 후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자고 회사 쪽에 이야기했지만 회사에서는 차일피일 미뤄왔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노동조건을 이야기하며 채용 공고에 있던 노동조건보다 나빠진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하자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길을 걷다 보면 흔히 편의점이나 커피 전문점, 식당 같은 곳의 유리창에 붙어있는 직원 모집 공고를 볼 수 있습니다. 보통 그 공고에는 근무 조건이 적혀 있고 일자리를 원하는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그 공고 속의 근무 조건이 괜찮다 싶으면 입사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공고에 적혀있던 근무 조건보다 실제 근무 조건이 나쁜 경우, 예를 들어 시급이 공고에 적혀있던 것보다 적거나 근무 시간이 많거나 업무가 아예 다른 경우 등의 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문제는 앞에서 예로 들었던 편의점이나 커피 전문점처럼 소규모 채용에서만 나타난 문제가 아니라 인터넷의 채용 공고와 같이 대규모 채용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채용 공고에 적힌 조건이 바로 실제 근무 조건이 되는 게 아닌가요?
일반적으로 계약은 어느 한쪽이 계약을 체결하자고 청약을 하고 다른 한쪽이 이에 승낙을 하면 계약이 성립하게 됩니다. 근로계약도 계약인 만큼 채용희망자, 즉 구직자가 입사 지원 등을 통해서 근로계약에 청약을 하고 회사는 합격 통보 등의 방식을 통해서 승낙을 하면 근로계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법원의 판례에 의하면 채용 공고는 채용희망자가 입사 지원을 하도록 회사가 유인하는, 즉 청약의 유인에 불과한 것이기 때문에 채용 공고 그 자체가 효력이 있는 근로계약서상의 내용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채용 공고는 속된 말로 채용 희망자를 꼬시는 것일 뿐이고 실제의 노동조건은 별도로 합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회사가 허위로 채용 공고를 해도 그 회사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건가요?
실제 노동조건이 다르다고 하는 경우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는 채용 공고와 다를 경우, 둘째는 근로계약과 실제 노동조건이 다를 경우입니다.
첫째, 채용 공고와 실제 노동조건이 다를 경우를 살펴보죠. 채용 절차 공정화에 관한 법률 제사 조 제삼 항에 의하면 채용한 후에 정당한 사유 없이 채용 광고에서 제시한 근로조건을 구직자에게 불리하게 변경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고, 이를 위반하는 경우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만 본법은 삼십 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된다는 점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둘째, 근로계약과 실제 노동조건이 다를 경우를 보겠습니다. 근로기준법 제십구 조를 보면 근로계약과 실제 노동조건이 다를 경우에 노동자는 노동조건 위반을 이유로 손해배상을 노동위원회를 통해 청구할 수 있고, 그 즉시 근로계약을 종료시킬 수 있으며, 나아가 다른 직장에 취업하기 위해 이사를 해야 할 경우 그 귀향여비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무상에서는 근로계약 위반에 따른 임금체불 진정 등으로 처리되고 있고, 노동위원회의 손해배상은 잘 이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채용 공고와 실제 노동 조건이 다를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채용 공고와 실제 노동조건이 다를 경우 삼십 인 이상 사업장인 경우에는 채용 절차 공정화에 관한 법률에 의해 과태료 대상이기 때문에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경우도 단지 과태료만 부과될 뿐 불리해진 근로계약이 변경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삼십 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에는 현행법상 이것을 제재할 방법조차 없습니다. 따라서 현행법 체계에서는 채용 공고에 나와 있는 조건을 무조건 신뢰하기보다는 근무 조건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확인하는 과정에서 증거를 확보해 두는 꼼꼼히 전략이 최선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 노동의 이론 배움터 노동리 서당이었습니다.
빠바.
감사합니다.